상식적으로는 새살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당을 나가서 뭔가 하겠다는 이야기인데 하루를 못 갔습니다.
예.
하루를 못 가고 또 말을 접었어요. 그리고 좀 전에 우리가 봤지만 제가 사실관계만 좀 확인하겠습니다.
네.
본인이 30년 동안 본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자, 이 홍준표 시장 본인도 한번 탈당하셨죠?
예.
탈당해서 결국 당의 명령을 어기고 무소속 출마해서 당선되고 난 다음에 복당을 했지 않습니까?
예.
본인도 지류를 갔다 왔잖아요. 그래놓고 본인은 마치 이 당을 자신이 다 살린 것처럼 <laughs> 이야기를 하는데 과연 그게 지금 국민의힘에 있는 분들이 다 아는데 그게 말이 통할까요? 자, 그런 이야기고, 더군다나 지금 이 당이 어떤 면에서 보면 앞으로 어떻게 되기 위해서 뭐 한동훈 전 위원장이나 출마 뭐 등등이 나오지만, 그러면 본인은 정말 이 당이 걱정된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본인이 직접 뭐 대표로 출마하든지 이렇게 당을 살리는 게 정도 아닌가요? 그 정말 이 당원들에게 자, 저는 이렇게 당을 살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것인데 그럴 용기는 없고, 그리고 탈당할 용기도 없고, 그렇지만 한동훈은 밉고, 뭐 그게 지금 홍준표 시장의 현 주소가 아닌가 싶습니다.
예.